정서주, 독주인가 반전인가? 운명을 가를 결선 2라운드 시작. 2025년 11월, 한 해의 끝자락에서 펼쳐지는 음악계 최대의 격전지 11월 네티즌 어워즈가 드디어 결선 2라운드에 돌입했다. 팬들의 열기와 관심이 폭발적으로 쏟아지는 가운데 가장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 부문은 단연 올해의 여성 가수상이다. 수많은 스타들이 후보에 이름을 올린 이번 시상식에서 시작과 동시에 거센 바람을 일으키며 단숨에 주목을 받은 인물이 있다. 그녀의 이름은 정서주. 그 어떤 수식 없이도 지금 이 순간 가요계를 뒤흔드는 압도적인 존재다. 초반부터 쏟아지는 투표 세례 속에서 정서주는 단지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기세와 파급력 모두를 장악한 독주자로 떠올랐다. 하지만 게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예상치 못한 반전이 숨어있는 결선 2라운드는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과연 이 독주는 끝까지 이어질 것인가? 아니면 누군가가 판도를 뒤흔드는 반격의 드라마를 써내려갈 것인가? 관객의 눈과 귀, 그리고 손끝이 모여 역사를 다시 쓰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2025년 11월 7일 오후 6시 32분. 총 투표수는 21.856표에 달하며 팬덤의 뜨거운 열기가 실시간으로 반영되고 있다. 이 가운데 정서주는 무려 9.364표, 42.8%를 얻으며 명실상부한 선두자리를 굳건히 지켰다. 단순한 리더가 아닌 무대를 장악하는 주인공으로서의 위엄이 수치로 증명된 셈이다. 특히 2위 마이진 3.453표, 15.8%, 과의 격차는 5.911표. 이는 단순한 차이를 넘어 명확한 추월 불가능 영역에 진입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다. 그녀의 질주는 단순한 1위가 아니라 팬심과 대중성 모두를 사로잡은 완성형 독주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는다. 3위 빈예서 2.491표, 11.4%는 마이진을 바짝 뒤쫓으며 2위 자리를 위협하고 있고, 이들의 간극은 언제든 뒤집힐 수 있는 접전 양상을 띠고 있다. 이처럼 상위권 구도가 3명에게 집중되면서 전체 투표 비율의 정확히 70.0%가 이들 셋에게 쏠려있는 현상은 단순한 인기 투표가 아닌 구조적 주도권 경쟁으로 해석된다. 이 흐름이 유지된다면 4위 이하의 후보들이 어떤 전략을 구사하느냐에 따라 판 전체가 다시 요동칠 수도 있다. 결과는 아직 쓰여지지 않았다. 그리고 승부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이번 경쟁에서 진짜 흥미로운 지점은 단연코 중상위권 4위에서 7위 위 미묘한 움직임이다. 정서주의 독주와 상위권의 팽팽한 접전 속에서 강혜연 1.453표 6.6%, 김다현 1.404표 6.4%, 양지은 1.012표 4.6%, 송가인 811표 3.7% 등 4명의 아티스트는 개별적으로는 다소 뒤처져 보일 수 있으나 전체 표의 무려 21.3%를 공유하고 있는 집단적 영향력으로 주목받고 있다. 단순한 순위만으로 평가할 수 없는 이들은 투표 판세를 좌우할 수 있는 숨겨진 열쇠이자 앞으로의 흐름을 반전시킬 전략적 퍼즐 조각이다. 특히 각자의 팬덤이 가진 결집력은 중위권을 단숨에 상위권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폭발력을 내포하고 있으며, 실제로 이전 해에도 막판 몰표 역전극이 펼쳐졌던 전례가 있다. 이처럼 눈에 띄지 않던 중간 세력이 어느 순간 하나의 방향으로 표심을 이동시킨다면 지금의 순위표는 예고 없이 완전히 뒤바뀔 수도 있다. 게다가 이들의 지지율은 상승 여지가 높아 한 명이 치고 나가면 도미노처럼 분위기가 흔들릴 가능성도 존재한다. 결국 이 경쟁의 승패는 단순한 1위의 유지가 아니라 중상위권의 재편과 연합이 만들어낼 시너지에 의해 결정될 수도 있다. 지금 이 순간 가장 조용한 곳에서 가장 큰 지각 변동이 예고되고 있다. 이번 투표전에서 가장 충격적인 반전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톱스타들의 침묵이다. 국민 여가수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았던 아이유가 현재 15위, 85표, 0.4%에 머무르고 있으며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해온 블랙핑크의 로제는 18위, 6표, 0.0%라는 충격적인 성적표를 받아들었다. 늘 상위권을 지켜오며 탄탄한 입지를 다져온 두 사람에게 이번 결과는 단순한 부진을 넘어 팬심의 이탈 혹은 방심이라는 질문을 던지게 만든다. 그동안 무대 위에서 보여준 영향력과 대중성만 놓고 본다면 이 같은 순위는 도무지 납득하기 어려울 정도다. 하지만 어워즈 특유의 투표전은 인기 그 자체보다도 조직된 팬덤의 응집력이 관건이며 바로 그 지점에서 두 슈퍼스타는 이번엔 흐름을 놓친 듯하다. 물론 남은 기간 동안 팬들이 대거 움직이면서 막판 스퍼트로 반전 드라마를 연출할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있다. 그러나 현실은 냉정하다. 현재 기준에서 정서주와의 격차는 단순한 추격이 아닌 거대한 산을 넘어야 하는 수준이며 추격이 시작되더라도 그 열기와 파급력이 얼마나 유지될 수 있을지는 여전히 미지수다. 지금의 판세에서 가장 조용한 자리가 어쩌면 이번 시상식에서 가장 많은 말을 남길 자리일지도 모른다. 11월 결선 2라운드의 막이 오르자마자 대중과 업계의 시선은 세 갈래의 축으로 모아지고 있다. 순위표 너머에서 벌어지고 있는 심리전과 팬심의 흐름이 맞물리며 단순한 인기 경쟁을 넘어서는 복합적인 변수들이 동시에 작동하고 있는 지금, 그 관심의 중심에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가 존재한다.
정서주를 향한 팬덤의 응원은 이미 폭발적인 수치로 드러나고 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열기가 끝까지 유지될 수 있는지다. 뜨거운 만큼 빠르게 식을 수도 있는 팬심의 속성상 일정 시점 이후에는 심리적 피로감이나 승리에 대한 안일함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 초반에 몰표를 쏟아낸 팬들이 이제는 지켜보기 모드로 전환하지는 않았는지, 혹은 더욱 강력한 결집을 준비하고 있는지, 그 미묘한 기류가 결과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 마이진과 빈예서의 경쟁은 이제 단순한 순위 다툼을 넘어 정서주의 독주를 흔들 수 있는 유일한 지렛대로 부상하고 있다. 누가 2위에 오르느냐에 따라 지지층의 흐름은 물론 반, 정서주 연합의 가능성까지 점쳐질 수 있다. 특히 이 구간에서 벌어지는 미세한 격차와 역전은 팬덤 전체의 심리전 양상에 불을 지필 수 있는 결정적인 트리거가 될 것이다. 지금까지는 조용했던 이름들 중 막판 반전의 아이콘이 탄생할 가능성은 충분하다. 강혜연, 김다현, 양지은, 송가인 등 중상위권의 전략적 결집, 그리고 하위권에서의 의외의 팬심 분출은 판도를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뒤흔들 수 있다. 이 순위대는 단순한 통계적 위치가 아니라 무대를 뒤집을 수 있는 기폭제로서의 잠재력을 품고 있다. 결국 진짜 승부는 이 조용한 중위권에서 시작될지도 모른다. 이 세 가지 키워드는 단순한 궁금증을 넘어서 이번 결선의 전개 방향을 가늠할 수 있는 나침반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 나침반의 바늘은 지금도 예측할 수 없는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 지금 이 순간까지의 흐름만 놓고 본다면 정서주는 단연 독보적인 1인자로 군림하고 있다. 수치로 드러난 격차는 결코 작지 않고 그녀의 이름은 이미 대세 그 자체로 굳어지는 듯 보인다. 그러나 게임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남은 시간 동안의 모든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있고 그 가능성은 언제든지 현실로 뒤바뀔 수 있다. 팬덤의 전략적 재결집, 세력을 묶으려는 조용한 연대, SNS상의 바이럴 효과, 그리고 가수 본인의 라이브 방송 한 번이 무심코 넘겼던 분위기를 뒤흔들 수 있는 촉매가 되기도 한다. 특히 네티즌 어워즈는 단순한 인기 투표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이는 숫자로 측정되는 순위를 넘어 팬심의 밀도와 응집력, 감정의 물결과 타이밍, 그리고 커뮤니티의 움직임까지 총체적으로 작용하는 복합적 무대다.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응원하고 누구보다 치밀하게 전략을 세우는 이들의 손끝에서 결과는 하루에도 수차례 요동칠 수 있다. 지금도 각 팬덤은 조용히 그러나 치열하게 움직이고 있다. 투표창을 열고 닫는 수많은 손가락들, 커뮤니티에 공유되는 한 줄의 멘트, 단톡방에서 오가는 작전 메시지 하나하나가 쌓여 다음 주 최종 라운드에서 폭발할 에너지로 전환되고 있다.
정서주의 독주가 그대로 이어질지, 아니면 누군가가 판을 뒤집는 반전의 주인공으로 떠오를지. 모든 답은 아직 기록되지 않은 내일에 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좋아요, 공유, 구독을 눌러 다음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영상의 내용은 여러 출처에서 수집되었으며 참고용입니다. 항상 정보의 정확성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하지만 의도치 않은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의도적으로 허위 정보를 유포하지 않으며 유튜브 커뮤니티 가이드 및 잘못된 정보 정책을 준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부정확한 내용을 발견하시면 댓글을 남기시거나 문의해 주시면 신속하게 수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